면접관 입장에서 어떻게 느껴진다? 아, 준비가 정말 많이 됐구나. 그리고 생각의 폭이 넓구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국에 계신 인싸 여러분들, 인싸 담당자 제이콥입니다. 여러분들 면접 잘 보고 계신가요? 네. <laughs> 여러분들 면접 때문에 많은 고민이 있으시고 많은 걱정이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오늘은요, 제가 회사에서 채용을 진행하면서 이분은 조금 생각의 폭이 좀 다르다라고 생각되는 지원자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을 머릿속에 끄집어내서 공통점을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각의 깊이는요, 사실 면접장 내에서 판단하기가 좀 힘들어요. 너무 짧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생각의 깊이는 확인할 수 없는데 생각의 폭, 넓이는 확인할 수 있더라고요. 물론 표현하는 마다 조금씩은 다르겠지만 뭐였냐면요, 제가 A라는 질문을 했을 때 A의 답이 바로 A-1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아니라요, A-1이 아니라 A-1일 수도 있고 B일 수도 있고 C일 수도 있고, 즉 경우의 수를 여러 가지를 놓고 판단하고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답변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간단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이콥님, 자기개발을 어떻게 하세요? 라고 했을 때 저는 자기개발을 독서로 합니다 라고 답변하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어떤 분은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저는 자기개발 영역을 일적인 영역과 유체적인 영역으로 나눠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적인 영역은요, 저희 직무 역량을 기르기 위해서 동영상 강의를 듣고요, 어떠한 책을 통해서 학습을 하고 있고요, 또한 전문지를 같이 사서 읽고 있습니다. 또한 일을 할 때 오래 일을 하기 위해서는 체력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헬스장을 다니면서 체력 관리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단순한 질문이라도 그것을 바로 그냥 답변하는 것이 아니라 가능성이 여러 가지의 경우의 수를 두고 거기에 맞춰서 답변을 하는 겁니다. 실제 여러분들에게 주어지는 이런 답변들이 역량을 물어보는 것들이 있고요, 단순히 생각을 물어보는 것들이 있거든요. 사실 이 두 가지로 나눠질 수 있어요. 근데 역량을 묻는 질문에 있어서는 제가 다양하게 답변하는 법들을 많이 말씀드렸죠. 근데 이렇게 단순히 생각을 묻는 질문에서는요, 여러분들이 그냥 뿅뿅 튀어나온다고 그거를 바로바로 답변하는 것도 뭐 나쁘진 않아요. 그렇죠? 나쁘진 않은데 그보다는 잠깐 쉬었다가 어떤 경우의 수가 있지라는 것을 좀 생각을 해놓고 거기에 맞춰서 답변을 하는 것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걸 통해서 당락이 결정되진 않아요, 솔직히. 하지만 면접관에게 오, 진짜 준비 많이 했네, 그리고 사고의 폭이 넓네 라는 인상을 반드시 심어줄 수 있을 겁니다. 또 얘 하나 생각나서 들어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어려운 문제 하나 내볼게요. 이런 거죠. 오늘 실제 어떤 친구가 저한테 물어봤던 건데요. 본인이 보건복지부 장관이라면 우리나라의 저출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요? 라는 문제를 냈어요. 그러면 그거를 아, 저는요 저출산 문제를 이렇게 해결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게 절대 아니고요. 저출산하는 이유는요, 첫 번째, 아이를 낳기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요, 아이를 낳고 싶지만 못 낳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를 낳기 싫어하는 그쪽에 타겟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아이를 낳고 싶어 하는데 낳지 못하는 사람에게 먼저 맞춤형 정책을 제공해 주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주어질 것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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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네.
이렇게 여러분들의 사고를요, 시작하자마자 뿅 요거예요. 뿅 요거예요. 바로 답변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것들일까 쫙 나열해 보시고 그 나열한 것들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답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분명 여러분들도 머릿속에서 다양한 생각들이 오갈 거예요. 이거 할까, 이거 할까, 이거 할까. 그렇다면 그거를 다 말씀드리면 됩니다. 이걸 해결하는 방법은요, A, B, C가 있는데요. 그 중에 저는 A가 가장 옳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그렇죠? 또한 이런 것도 있겠죠. 예시가 가서 막 떠오르네. <laughs> 제이콥님, 인사직무를 지원했는데요. 인사에서 뭐 하고 싶어요? 라고 말하는 거. 그럼 어떻게 답변한다? 채용하고 싶어요. 저는 채용이 가장 잘 맞습니다. 그게 아니라고요. 그렇죠? 인사 업무에는요, 채용과 교육과 뭐 이런 거를 할 수 있을 텐데 신입사원으로서 배웠을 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고 또한 저의 강점에 맞는 A라는 직무에 가고 싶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면접관 입장에서 어떻게 느껴진다? 아, 준비가 정말 많이 됐구나. 그리고 생각의 폭이 넓구나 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는요, 사실 많은 준비가 필요 없어요. 뭐냐면 마인드셋만 하고 가면요, 여러분들이 면접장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긴장된다고 빨리 답변하고 빨리 회피해야지 이런 생각이 아니라 조금 더 깊게 생각하고 그 순간 힘들겠지만 깊게 생각하고 한 번 더 생각해서 가능의 수를, 경우의 수를 생각해서 답변하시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보완이 필요하다면 싫어요 눌러서 저에게 피드백 주시면요, 반영하도록 할게요. 그럼 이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